자, 이제 생활지원 음, 정보 관련하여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음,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생활지원이라고 하면 대학생활 관련하여 뭐 장학금이라든지 아르바이트라든지 어, 뭐 인턴십, 공모전 이런 것들 많이 생각하고 계시죠? 그거에 대해서 제가 조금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자, 먼저 장학금. 우리 학교는, 어, 장학금을 사실은 사립대학교 중에 많이 주는 대학교에 속해요, 여러분. 어, 그래서 학부생의 약 사십 퍼센트가 장학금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에는 교내 장학금, 음, 그러니까 대학 공부를 잘해서 받는 성적우수 장학금, 이게 이제 진리장학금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집안 형편이 어, 어려운 학생들에게 지원해주는 자유장학금, 이게 가계곤란 장학금이라고도 하고 자유장학금이라고도 하는데, 이제 외국인 학생의 경우 외국인 자유장학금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지비이비 학생들은 아마 외국인 자유장학금을 신청해서 받으신 경험이 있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이외에 학생이 직접 근로를 해서, 어, 무슨 학술정보원이라든지 또는 단과대학 사무실이라든지 또 학교의, 어, 부처들 있죠. 뭐 국제처라든지 입학처라든지 이런 곳에서 근로하셔서 그것으로 이제 장학금을 받으시는 근로장학금, 이런 종류의 이제 교내장학금이 주어지고요. 그리고 그 이외에 총학생회에서, 어, 주는 장학금, 생협, 여러분 생협에서 물건 사기도 하고 식사도 하고 그러시잖아요. 그런 돈을 이제 모아서 일부 장학금으로 돌려주세요. 그래서 그런 생협 장학금도 있고, 그래서 이제 보면 이런 공지들은 연세대학교 홈페이지 또는, 어, 와이섹 공지사항 이런 데에 올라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세대학교 홈페이지나 와이섹 공지사항이나 또는 이제 장학취업팀 홈페이지 같은 것들을 자세히 보시면 이런 것들이 시기에 딱딱 맞게 올라와 있는 것들을 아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외국인 학생이고 하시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눈여겨보기가 처음에는 쉽지가 않죠. 그래서 제가 그 정보를 다시 한번 자세히 알려드리니까, 어, 이번 학기서부터 잘 한번 보세요. 그 성적우수 장학금은 사실은 이제 상위 성적 순으로 상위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까지 이렇게 해서 성적이 우수한 순서대로 어, 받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지비이비 학생들 이외의 학생들은 다 스스로 포털에서 신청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장학금 신청 기간이 따로 있고 장학금 신청 기간에 그 포털에 들어가면 진리를 신청할 것인지 아니면 자유를 신청할 것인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공부를 좀 잘하, 잘했다, 그럼 우리 집은 가계가 곤란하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무조건 진리 장학금을 신청해 놓으셔야 되고요. 아, 나는, 어, 가계 곤란한, 음, 서류를 증명할 수도 있고 이제 이런 것들을 교수님께 평상시에 말씀드린 적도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지원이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자유장학금을 신청하시면 돼요. 지금, 어, 지비이비 학생들은 일 학년 때는 지비디 소속이기 때문에 그때는 성적이 우수하면 성적이 우수한 순서대로 자동으로 받으시고요. 그리고 자유장학금, 가계곤란 장학금은, 어, 기간에 이 신청 절차에 따라서 이제 학사지도 교수와 면담하고 서류를 다 준비해서 기간 내에 신청하시면 심사를 통해서 이제 방학 중간에 주요 그 해당자에게 지급이 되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비이디 동안에는, 그러니까 일 학년 때는 십구 학번, 이십 학번은 일 학년 때는, 어, 성적우수장학금도 신청한 적 없으시고 성적 우수하면 자동으로 받으셨을 거예요. 그쵸? 그리고 자유장학금은 당연히 곤란하신 분들 신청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 학년이 되면 여러분 각각 전공으로 오시게 되면 장학금 신청 기간에 진리장학금이건 또는 자유장학금이건 둘 중에 하나를 포털에서 신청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여러분이 자유장학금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다 라면 여러분 학과에 계시는 외국인 학생 지도교수님을 찾아뵙고 이런 내용을 적극적으로 말씀드리고 또 면담을 하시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의 상황을 잘 알려드려야 해요. 그리고 이제 자유장학금을 신청해야, 음, 여러분이 이제 시기적절하게 지원을 받으실 수가 있다라는 말씀 드려요. 자, 교내장학금은요, 유월 또는 십이월, 그러니까 매 학기 한 번씩 있어요. 그래서 유월 중순부터 뭐 칠월 초까지, 뭐 십이월 중순부터 그 다음에 일월 초까지 이런 식으로 매 학기 성적 마감 시간에 임박하여 신청 기간이 꼭 있어요. 그래서 이때 반드시 포털에서 신청하셔야 돼요. 이 학년 이상, 지비디 소속은 이 학년 이상 하셔야 돼요. 그죠? 이제 여러분 거의 다 하-, 여기 이 방, 이 강연을 듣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 현재는 지비디 소속은 사실은, 어, 휴학을 안 했다면 이십 학번만 계실 거예요. 그죠? 이제 이십 학번 분들은 일 학기 때는 십 시간에 저한테 이 설명을 들었고, 그리고 이 학기에 오신 이십 학번은 이제 일, 이번 학기 이 설명을 저한테 이제 들으, 들으셨고, 들으, 더, 좀 더 들으실 거고, 그렇죠. 그래서 이 학년이 되면 좀 달라진다라는 거를 지비디 학생들은 아셔야 되고요. 그렇지 않았던 학번 친구들, 일칠학번, 이팔학번, 뭐 일오, 일육학번 친구들은 아마 상황이 비슷할 거예요. 그죠? 지금 예전 일 학년 때랑 지금이랑. 그래서 그 차이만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장학금 신청 기간에 포털에서 학사정보 시스템을 클릭하시고 학사관리 클릭하시고 로그인하셔서 장학을 클릭하면 장학금 신청이 있고요. 여기서, 어, 성적이냐 아니면 가계곤란이냐 요거 진리냐 자유냐 요것을 시-, 선-, 신청하시고, 그리고 필요한 증빙서류를 업로드해서 해 놓으시면 이제 결과에 따라서, 음, 장학금이 이제 선정이 되는 거가 메일로 여러분에게 공지가 되거나 아니면 포털 사이트로 날라오거나 거기서 알려주셔요. 그래서 그대로 신청하시면 하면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지비디 소속 학생의 경우 어, 자유장학금 신청할 때 일 학년 때 지도교수 면담 후에 글로벌 인재대학 행정실에 신청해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요것만 차이가 있어요.
자, 교내 장학금 관련하여 어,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어, 지비 소속 학분, 학우분들은 저에게, 그리고 어, 지금 전공 소속으로 되어 계신 분들은 학과에 계시는 외국인 어, 학생 담당 지도교수님께 여쭤보시면 돼요. 외국인 담당 학생 지도교수님 명단은 제가 또 잠시 뒤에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교내 장학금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교외 장학금은 연세대학교의 어, 재정적으로 어려운 친구들을 또는 성적이 우수한 친구들을 도와주려고 하는 그 교외의 다른 어떤 재단들에서 어, 주는 장학금이에요. 이 종류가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리고 매일매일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제가 첫째 줄에 쓴 것처럼 본인의 노력이 가장 중요하다. 이 정보를 빨리 알아서 거기에 맞게 준비를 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것, 이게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 그래서 얼마나 많은 걸 내가 알고 노력을 하고, 이게 그리고 한 번 지원해서 그냥 한 번에 뚝 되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이, 하, 이 장학금을 나만, 그리고 연세대학교 학생에게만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전국에 있는 대학생 또는 외국인 학생들을 대상으로 교외 재단에서 주는 장학금이기 때문에 본인이 얼마만큼 열심히 노력을 하고 최선을 다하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져요. 그래서 이거는 교외 장학금은 교내 장학금을 받건 안 받건 상관없이 추가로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본인의 노력이 아주 중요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특히 외국인 장학금 관련 공지는 국제처 외국인 지원팀 홈페이지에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연세대학교 홈페이지, 장학취업팀 홈페이지 이외에도 외국인 이 지원팀, 국제처의 외국인 입학 지원팀 거기 홈페이지도 가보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려요. 아셨죠? 그래서 아주 그러니까 부지런히 노력을 하면 여러분 그만큼 얻는 게 많으실 거예요. 교외 장학금 설명드렸고요. 자, 장학금 사이트 알려드릴게요. 이 사이트를 클릭하시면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페이지처럼 이런 페이지가 나와요. 여기 지금 보면 이천이십일 년도 대산 농촌진흥재단 장학생 나와있죠. 그 다음에 인천 대교희망 장학금, 광주 광역시 장학금, 이 아래로 쭉 내려가시면 재외동포 장학금, 다문화가정 장학금, 정말 무슨 서대문 지역 장학금, 울산 지역 장학금, 지역별로, 그 다음에 해외 어, 동포재단에서 또는 다문화 가정에서 또는 서울시 무슨 무슨 문화재단 관련하여 정말 다양한 종류의 여러분에게 유리한 장학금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보고 없다고 아이고 외국인은 안 돼 이렇게 절대 생각하지 마시고 이 사이트에서 매일매일 보시면 한국이 지금 외국인 학생들이 많다는 거를 지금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전국적으로, 그렇죠? 그래서 외국인 학생 지원하는 프로그램이 각종 재단에서 정말 자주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생겨요. 그래서 이거를 누가 먼저 잡느냐, 잡는 사람이 정말 임자예요, 여러분. 그래서 열심히 잘 찾아서 어, 나한테 맞는 조건이면 무조건 지원하셔라. 한 번 해서 안 된다고 절대 실망하고 그만두지 마시고 계속 노력하셔라. 여러분, 이것도 장학금 이 취득한 경력도 우수한 학생이니까 장학금을 받았겠죠. 그쵸? 대체적으로. 그래서 여러분 졸업하신 다음에 어딘가에 뭔가를 지원하실 때 이 경력도 여러분에게 좋은 경력이 돼요. 그래서 좋게 작용하는 경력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장학금을 받으시려고 노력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이 이외에 외국인만을 위한 장학금 있는데 그거 여러분 아시죠? 지케이에스 우수 자비 유학생 장학금이라고 해서 대한민국의 이 Study in Korea라는 여기서 주는 어, 유학생들을 위한 장학금이고요. 어, 자비로, 그러니까 정부 초청 장학생 말고 내 돈 내고 유학하는 자비 유학생 중에 우수 학생에게 주는 장학금이고요. 이것도 교내에서 장학금을 뭘 받건 간에 상관없이 여기에 어, 합격이 되면, 해당자에 해당이 되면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십이 개월 동안 받는 거예요. 그거를 어, 이 년 연속으로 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중간에 성적을 유지해야 되고 중간에 성적이 떨어지면 안 되고 어, 여러 가지 이 조건들이 있어요. 뭐 해외에는 며칠 동안 가면 안 되고 막 이런 게 약간 한국에 머물러야 하고 이런 규정들이 있는데 여기 공지사항에서 자세히 내용 확인하시고 여러분 좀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자, 이것은 매해 이월에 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제 곧 이월이죠. 근데 토픽 사 급 이상 자격증을 제출해야만 해요. 현재 토픽을 갖고 있지 않은 분들은 얼른 토픽 자격증 딸 준비부터 해야 되니까 이런 정보를 미리 알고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말씀드려요. 연세대학교 국제처에서 관리하고 있고요. 이거 어, 글로벌 인재대학도 또 지비이디 학생들도 또 그 이전에 오셨던 각 과의 외국인 학생들도 많은 학생들이 이 장학금을 받고 있어요. 이 년 동안 받은 학생들도 꽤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거야말로 정말 여러분의 순수한 노력에 달려있다. 그래서 이 학년 때부터 학점 관리 잘 하셔서 이월 달에, 그러니까 보통 일 년은 지나셔야 돼요. 그래서 이 학년 정도부터 신청하셔서 한번 어, 타보셔라 라고 적극 말씀드려요. 자, 이 페이지 하단에 가면 이런 내용들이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유학생 가이드북이라든지 지케이에스 이외에 또 다른 장학금 정보라든지 또 유학생 채용 공고라든지 관련하여 어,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정말 도움이 되는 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이 사이트에 여기 이 장소도, 그죠? 이 Study in Korea의 이 홈페이지의 공지사항도 자주 와서 음, 검색해 보시고 또 여러분 정보를 취득하시고 하시라고 알려드렸어요.
자, 그리고 지케이에스 이외에 또 대표적으로 매해 외국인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주는 곳이 있는데 대웅재단 장학금이라고 대웅재단 홈페이지 여기 주소 올려드렸죠. 들어가시면 저기 빨간 네모한 칸에처럼 공지사항이 있고요. 글로벌 장학 프로, 장학 프로그램 이 운토링 스쿨인데 외국인 학생들이 지원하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뭔가 멘토링을 내가 하고 봉사활동처럼, 그리고 어, 그 덕분으로 또 장학금을 취득하고, 그리고 이 짜여진 프로그램 안에서 우수한 인재로서 졸업을 하게 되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어, 여기에 지원해서 합격한 외국인 학생들도 제 주위에 지금 많이 있거든요. 여러분에게 매우 유리하고 좋은 유익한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역량도 강화시켜주고 어, 네트워크, 인적 네트워크도 또 확, 확장하고, 그리고 나의 현장 경험도 살리면서 그러면서 성공적으로 졸업할 수 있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재정적으로. 그래서 이 경력이 나중에 여러분 진로 선택할 때도 도움이 많이 되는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이거 매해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것도 잊지 마시고 꼭, 어, 지원해서 정말 참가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같은 것들 관심 많으시죠, 여러분? 그래서 특히 연세대학교에서 커리어 연세라고 해서 이 경력개발 시스템을 마련해 놓고 있고요. 여기 커리어 연세 점 에이씨 점 케이알, 그죠? 여기 들어가시면 어, 여기도 로그인 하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학번과 비번으로 로그인을 하시고, 로그인을 하면 이러한 페이지가 열리는데, 여기 보시면 여러분이 특히 관심 있는 아르바이트 같은 것들이 여기 진짜 많아요. 그래서 채용 공고, 대외활동, 취업 상담, 취업교육, 게시판, my page 이렇게 해서 my page까지 관리하게 되어 있고요. 어, 다음 페이지를 열어드리면 여기 채용 공고를 클릭하시면 저기 초록색 네모 상자에 인턴십, 아르바이트, 그 다음에 외국인 채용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기 이 공지사항도 정말 매일매일 다양한 내용으로 업데이트가 되고, 여기 여러분 각자 상황에 맞는 정말 이건 딱 나야 라고 하는 그런, 어, 모집 공고들이 떠요. 그래서 아르바이트도 있고 인턴십도 있고 또 방학 동안에만 일하는 약간 단기 취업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 지금 약간 상황이 조금 복잡한 상황이긴 하지만, 음, 해외에 돌아가시지 않고 여러분의 그 각자 나라로 방학에 돌아가시지 않고 그러니까 한국에만 계속 머무시면서 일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는, 어, 해외에서, 그러니까 여러분 고향 지역에서 관련하여 프로그램이 진행될 때는 가셔도 되니까, 그래서 정말 다양한 내용의 여러 가지 종류의 여러 가지 형태의 프로그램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연세대학교 커리어 센터에서, 어, 지원하고 관리하는 페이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보다 더 안전해요. 그리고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어, 외국인은, 어, 이 단기로 아르바이트를 하시건 취업을 하시건 간에 단기 취업 허가서를 꼭 국세청에 제출하셔서 사인 받으시고 출입국관리소에 이렇게 제출이 되어야지만 여러분이 안전하게 어, 아르바이트든 뭐 과외든 단기 취업이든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려요. 그거를 안 하시면 불법으로 간주되어 여러분에게 큰 피해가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아르바이트를 하시게 되면, 단기 취업 하시게 되면 어떤 종류의 것이든 간에 그 취업 허가서를 어, 그 여러분을 저기 고용한 쪽에도 사인을 받으시고 그리고 국제처의 사인도 받으셔서 출입국관리사무소에 신고하시는 거가 정답이다 라는 거. 그걸 안 해서 문제가 생기는 외국 학생들이 비교적 많아요, 여러분. 그래서 아예 잠깐 하고 마는데 뭐 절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심각하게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여기서 이런 공지를 확인하실 뿐만 아니라 취업 상담이라든지 취업 교육이라든지 또 여기 보시면 같은 어, 진로를 향하여 가는 친구들끼리 모여서 하는 스터디 그룹이 있어요. 여기서 같이 공부하시면 서로 상부상조하는 외국인 학생들과 한국 학생들이 같이 모여서 공부할 수 있으니까 서로 필요한 정보를 주고받으면서 서로 정말 윈윈하는 그런 스터디 그룹이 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정말로 근데 도대체 그런 정보를 어디 가서 찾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바로 여기에요. 여기 오셔서 이 항목들 하나하나 클릭해서 자세히 보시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진짜 많이 얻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커리어 연세 알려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해요. 도대체 한국 학생들은 대내 활동도 하고 대외 활동도 하고 온갖 종류의 활동을 한다는 도대체 그게 뭐지? 정말 많죠. 대내 활동 예를 들면, 제가 예를 들면 아이콘이랑 얘만 좀 갖고 와주세요. 예를 들자면 제 입장에서 제가 한국 학생이라서 제가 한다면 교내 공모죠. 교내, 교내에서 아까 말씀드린 그 교수학습지원센터, 그죠? 학술정보원, 그 다음에 와이덱 이런 데서 교내 공모전 엄청 열려요, 여러분. 그걸 내가 지원하면, 그래서 내가 정말 당선이 되면 그럼 내 거예요. 근데 관심 없이 지나가요. 그럼 진짜 아무 상관없는 거죠, 저랑. 그죠? 그리고 여러분 학생회, 여러분 학과에 다 학생회 있죠? 더군다나 외국인 학생들이 늘어나기 때문에 외국인 학생들에 대한 여러 가지 편의 이런 것도 학생들이 서로 알고 도와주면 서로 발전할 수 있어요. 한국 학생, 외국 학생 같이요. 학생 활동도 교내 활동, 대내 활동, 그리고 연세대학교 안에 있는 정말 수많은 동아리, 동아리 활동, 그리고 학회, 토론 엄청 많아요, 여러분. 그죠? 뭐 연세 춘추라든지 영자 신문이라든지 연세 애널스 같은 뭐 다양한 종류의 동아리도 하고 공부도 하고 모임도 할 수 있고 정말 많죠. 이런 것들 다 대내 활동이죠. 대외 활동은 예를 들면 외국 학생의 경우 그 한글날 세종학당에서 하는 그런 프로그램, 막 한글로 엽서 쓰고 한글 누가 예쁘게 글씨 쓰나 이런 것도 하고 백일장도 하고 별거 별거 다 있잖아요. 여기 스텝으로 가서 일할 수도 있고 내가 참여할 수도 있어요. 이런 게 다 대외 활동이죠. 그리고 한중일 외교 컨프도 매해 일고 이런 해요. 그래서 이것도 공지사항에 떠요. 연세대학교 공지사항에도 뜨고요. 글로벌 인재대학 홈페이지 공지사항에도 떠요. 그래서 한국, 중국, 일, 일본 외교 캠프, 대학생 외교 캠프, 대학원생도 참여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정말 많은 공부를 할 수 있고, 해외 봉사활동, 또 해외뿐만 아니라 국내 봉사활동, 그죠? 그리고 예를 들면 뭐 한국에서 평창올림픽 같은 것도 했었잖아요. 이런 것들 도움이, 여기 외국인들 많이 오니까 여러분들 입장에서 할 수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살릴 수 있는 대외 활동도 생각하면 많이 있어요. 한국에 있건 해외에 있건 할 수 있는 것들이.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생각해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사진으로 한번 볼까요? 대내 활동 어떤 어떤 공지들이 있나? 연세대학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공지능학회, 빅데이터학회, 뭐 와이백 동영상 공모전 이런 것들 다 떠요, 여러분. 어디에? 연세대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그리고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다 연세대학교 관련된 모든 정보 통해서 여러분이 확인하실 수 있어요. 대외활동, 세종학당 한국교실, 한중일 대학생 외교캠프, 또 대한민국 바로알림단 십이 기. 이거 작년 시월 달에 한글날에, 그죠? 한중일 십구 년에 외교캠프, 그리고 지금 하는 거예요. 해외문화홍보원 대한민국 바로알림단 십이 기. 이거 다 여러분들이 충분히 참여하셔서 할 수 있는 일들이에요. 외국인의 입장에서 한국 바로 알리기. 나도 좋고 외국인도 좋고 한국도 좋고, 이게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죠, 여러분. 꼭 지원해 보세요. 지금 하고 있는 거고 거의 해마다 열려요. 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 너무너무 많았어요, 여러분. 그쵸? 학습 지원, 그죠? 거기 가서서 뭐 이런 것도 프로그램도 공부해야지, 저런 것도 해봐야지, 이런 자격증도 따봐야지, 이런 프로그램에도 응해봐야지, 동아리도 가봐야지, 아르바이트도 해야지, 장학금 공지도 봐야지. 아, 바쁘고 정신이 하나도 없다. 근데 나는 너무너무 힘이 든다. 어, 그리고 스트레스도 너무 심하고, 어, 이게 지금 과제만 하기도 나는 벅찬데, 그리고 또 잘못될까봐 초조하고, 그죠? 그리고 나만 일어나 불안하고 막 그래요. 한국 학생들도 대학생활을 잘 어, 차근차근 해나가기가 너무 힘이 들어요. 근데 여러분이 더 아시겠죠? 외국인, 외국인 학생들 입장에서 보면 더 힘들 거예요. 그래서, 그죠? 연세대학교에 여러분 이런 학업 스트레스로 힘들 때 도와주는 기관이 있어요. 여러분 천천히 하세요. 급하게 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그죠? 빨리빨리 하라는 소리가 아니라 하나하나 이 모든 걸 경험해봐라. 이 경험이 여러분에게 정말 도움이 될 것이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그거예요. 그런데 어, 천천히 하다가도 힘이 들면 고민하지 마시고 여러분 꼭 도움을 요청하셔야 돼요. 어디에? 우리 학교 심리상담센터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신촌에도 이렇게 마음심, 또 여러분 스트레스 받는 거 알아요? 그죠? 그리고 코로나십구 관련해서도 여러분 주의할 것들 공지해 주시고요. 여기서 각종 다양한 진로 적성 프로그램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다 밖에 나가면 유료로 비싼데 여러분 재학 중일 때는 연세대학교 재학생이라서 무료로 진로 적성 성격 검사 다 가능하니까 힘들 때 나는 이 적성이 안 맞아서 그러나 내가 성격이 <laughs> 이상해서 그러나 라고 한번 해보시면 스트레스를 푸시는데 정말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그죠? 이게 국제 캠퍼스에도 있죠, 여러분. 그래서 국제 캠퍼스에 계시는 분들도 상담센터를 이용하실 수 있게 아주 잘 되어 있어요. 언제든지 상담이 가능하고 특히 국제 캠퍼스에는 중국인 전문 상담 선생님이 계셔요. 그래서 시월부터는 매주 금요일에 면담을 할 수 있으니까 어, 혹시 이 강연을 듣고 중국 학생분들 중에 힘든 분이 계시면 꼭 면담을 신청해서 지금은 온라인으로 언제 어디서나 가능하기 때문에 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려요. 그리고 중국인 학생만을 위한 특별 프로그램도 있어요. 그래서 음, 당신의 유학생활은 편안하신가요? 이런 식의 어, 면담 프로그램, 그룹 면담 프로그램이 있고요. 시월 달에는 또 다른 어, 진로적성 검사 관련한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이런 것들도 다 공지사항에 올라오니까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이것도 또 좋은 경험이 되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일단 하고요. 잠시 뒤에 다시 문과대학 학생을 위한 프로그램으로 제가 만나뵐게요. 잠시 쉬고 오세요.